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381만원, 네, 월급입니다. 월급. 우리 4060 세대가 다시 일하고 싶을 때, 즉 재취업을 할 때 바라는 평균 월급 바로 381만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기업들은요, 한 200만원 초중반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100만원이 넘는 차이, 이 격차 좁아질 수 있을까요? 최근 서울시가요, 이 격차 100만원 정도를 줄일 수 있는 해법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우리 중장년층 막막했던 취업길이 훤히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4050 상담을 많이 하거든요. 그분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내 경력이 얼마인데 그 돈 받고는 못 가죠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 마음 우리가 왜 모르겠습니까? 4050 자녀 교육비 아직 들어갑니다. 부모님 용돈, 생활비 드려야 됩니다. 본인들 노후 준비도 해야 돼요. 숨만 쉬어도 매달 나가는 돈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이번에 서울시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퇴직한 중장년층 10명 중 8명 이상이요. 정확히 83%, 즉 100명 중에 83명이죠. 다시 일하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중장년층이 다시 일을 하고 싶은 이유 1위는 무엇일까요? 네, 압도적으로요. 생계유지입니다. 생계유지. 82.3%가 다시 일하는 이유를 생계유지로 뽑았습니다. 네, 참 슬픈 현실입니다. 일이 좋아서 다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다시 일터로 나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현실을 좀 더 냉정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좀 전에 우리 중장년층이 원하는 평균 월급 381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기업은 200에서 최대 300만 원 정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100만 원 차이 왜 나는 걸까요? 기업이 욕심이 많아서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기업의 입장도 한번 들어봐야 됩니다. 먼저 기업 입장에서 우리 중장년층 장점 1위는 무엇일까요? 바로 책임감입니다. 책임감. 71.3%를 뽑았어요. 압도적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 중장년층은요, 뽑아만 주면 열심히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책임감을 1위로 뽑았고요. 2위는 뭘까요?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우리 중장년층의 연륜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결정적으로 기업 입장에서는요, 원하는 인재상이 있습니다. 뭘까요? 즉시 투입 가능한 인재입니다. 자, 여기서 즉시 투입 가능한 인재, 이 뜻이 무엇일까요? 자, 요즘 기업 환경을 보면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인공지능, 빅데이터, 이런 신기술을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요, 이런 새로운 환경에 바로 적응해서 일을 하면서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중장년층 과거의 경험 너무나 능숙합니다. 그렇지만 AI, 빅데이터, 스마트 팩토리 이런 최신 기술은 익숙하지가 않죠. 기업 입장에서는요, 이런 기술을 다시 교육시키는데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죠. 그래서 처음부터 낮은 임금을 제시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40대, 50대, 60대 재취업할 때 고민하는 게 모두 다르다는 겁니다. 먼저 40대는요, 아직 젊잖아요. 그래서 재취업을 할 때 성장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40대는요, AI, 신기술, 자, 이런 교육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더욱 높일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좀 다르죠? 우리 50대, 60대하고는. 50대는요, 현실적인 고민이 가장 큽니다. 희망 임금과 현실 사이의 격차가 가장 컸습니다. 이 50대가. 이분들에게는요, 경력을 전환하면서 현실과 이상의 격차를 메워줄 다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마지막 60대는요, 저도 좀 있으면 60대인데 높은 임금보다는요, 건강하게 그리고 유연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대별로 원하는 것이 많이 다르죠. 그런데 그동안의 중장년 일자리 정책은요, 너무 획일적이었어요. 이 때문에 성과나 만족도가 낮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서울시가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주 야심찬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내년 3월이죠. 2020년 3월에 문을 여는 중장년 취업 사관학교입니다. 관련 뉴스 몇 개 보겠습니다. 은퇴 후 소득 공백 중장년 구직을 돕는다. 최근 뉴스입니다. 2025년 9월 23일 서울시 취업사관학교 설립. 이건 뭐냐면 중장년 일자리 책임질 것. 중장년을 위한 재취업 교육들이 여기저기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크게 세 가지가 다릅니다. 첫 번째는요, 원스톱 지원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원스톱이라는 의미는요, 경력을 진단하고 또 그분의 직업을 탐색하고 부족한 부분을 훈련시켜서 원하는 기업의 1대1 매칭까지 이 모든 과정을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너무 좋죠? 두 번째는요, 기업 맞춤형 인재 양성입니다. 자, 이게 정말 중요해요. 앞에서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지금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사관학교는요, AI, 빅데이터 이런 신기술들을요, 집중적으로 교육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원하는 인재를 만들어서 보내준다고 하네요. 취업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임금도 좀 높아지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세대별, 그러니까 40대, 50대, 60대 여기에 맞는 맞춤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40대에게는요, 신기술 역량 강화, 또 50대에겐 경력 전환 지원, 그리고 60대 돈을 많이 벌고 많이 일하기보다는 유연한 시간제 일자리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 나이와 상황에 맞는 일자리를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서울시에서는 2026년 내년입니다. 3월부터 시행을 하는데 지자체 총 25개 구잖아요. 먼저 5곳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어디냐면 은평구, 마포구, 이쪽 도봉구, 그리고 광진구, 그리고 한강 아래쪽에 구로구, 이렇게 총 5곳에서 먼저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2028년까지 이것을 총 16곳으로 늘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요, 매년 17,000명 정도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기회를 갖게 된다고 하네요. 전문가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이철희 교수님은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중장년 정책을 비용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봐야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다시 활기차게 일하는 것이 곧 우리 경제를 살리는 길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우리는 우리 중장년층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5060 시청자 여러분, 재취업 시장에 뛰어드는 거 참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많이 있으셨죠? 그런데 이제 내 경력도 인정해주고 또 부족한 부분을 교육해주고 채워줘서 다시 일할 수 있는 지원군이 곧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50대 전후 세대가 원하는 평균 월급 381만 원. 지금 당장은요, 높은 벽처럼 느낄 수 있겠지만 내년부터는요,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 보시면서 어때요? 가슴이 좀 뛰시나요? 또 희망이 보이시나요? 자, 그렇다면 오늘 시청자 여러분이 당장 할 수 있는 행동 지침 하나 제안 드리겠습니다. 2026년 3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중장년 취업 사관학교 개관이라고 달력에 크게 표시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관련 뉴스를 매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언제 어떻게 신청하는지 미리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경쟁이 심할 것 같으니까요, 먼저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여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막막했던 미래가 조금 더 선명해지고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을 얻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멋진 도전, 재취업이죠. 네, 항상 응원합니다. 오늘의 한 줄 메시지입니다. 4060은 사회적 비용이 아닌 대한민국을 다시 뛰게 할 심장입니다. 자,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영상 보고 나면 잊혀지잖아요. 자, 자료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 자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요, 아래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